여러분들한테 지금 배송할 삼을 캤어요. 그래서 오늘 이 삼 캔 거, 여러분 여기는 이렇게 그 삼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막 여기를 밟고 올라가거나 내려오거나 이걸 못하는 점 많이 양해해 주세요.
네.
왜냐하면 지금 아직 어려서 지금 잎이 여러분들한테 제가 잎을 하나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잎이 요만해요.
<gasps> 오.
그래서 지금 풀이나 잎이나 별로 이렇게 구별을 못 하겠어요.
<laughs> 차이가. 그쵸.
그래서 함부로 밟거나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기 스태프들이 다 밟을 것 같아요.
<laughs> 조심조심.
그래서 제가 오늘 입구에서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시연을 하는 겁니다.
네.
여기는 제가 불과 한 5년 전에 여기에 제가 삼을 심은 곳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는 4, 5년근 밭입니다. 지금 이제 나중에 이제 우리가 여기 이제 또 다시 라이브 찍을 때 여기 오래된 삼도 제가 이제 캐는 걸 보여드리겠지만은 삼이 입구 쪽에는 저 깊은 곳에서부터 삼을 심어갖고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쪽이 제일 어린 삼이 크고 있어요.
네. 네.
네.
지금 여기는 입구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저기 안으로 몇 킬로 정도 더 들어가면 깊은 흙이 나오죠?
한 5km.
아, 한 5km 정도 더 가야지 이제 좀 명근이 높은 삼들이 있다고 합니다.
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자, 이것도 와, 대박.
삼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삼이 어디 있게?
자, 어디 있을까요? 와, 아, 이게 열매인가? 아, 이거다, 그쵸?
네.
오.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와, 여기 함부로 밟으면 안 되겠네요.
네. 오늘 특별히 밟게 해주는 거예요.
여기도 있고, 아이고, <laughs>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와, 진짜 산밭이다, 산밭.
네. 여기도 있고.
와, 대박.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여러분들한테 아직 지금 삼을 캘 때는 아니지만은 여러분들한테 좀 생생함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제가 삼 캐는 거 몇 개 캘까요?
네. 캘 수 있을 만큼 <laughs> 직접 삼 키우고 있는 평창 발왕산 산밭에 왔습니다.
안 돼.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삼은요, 캐는 게 아니라 돋운다 그래요.
돋는다, 돋군다.
삼을 돋는다. 네, 돋는다.
지금 삼을 돋구고 있습니다. 여기도 또 나왔네요, 삼.
그래서 삼은 이렇게
신봤다.
같은 밭에서 캐도 이렇게 뭐 이렇게 크기가 이렇게 차이가 나고 그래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명근이 높은 삼일수록 산양삼은 크기가 큰 거는 아니다. 그렇죠.
아니죠.
절대 아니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예, 아닙니다. 네.
벌써 두 뿌리 캤습니다.
이거
이거 여기 담을까요?
잘 기억해요.
와, 진짜 여기 경사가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
다리 아파.
네, 진짜 힘을 빡 주고 있어야 돼가지고 자칫하면 <laughs> 이게 위험할 수 있어서.
<laughs> 다리 아파. 자, 이거는 이제 자연산 취나물이에요.
취나물?
자연산 취나물. 이거는 단풍취 나물.
아, 진짜 산밭에다가 나물밭에다가 건강 그 자체인데요, 여기? 무슨 캐기만 하면 돋기만 하면 삼이 나와.